가족, 친구, 이웃 또는 동료의 추천을 받아보세요. 그들이 경험한 업체의 품질과 서비스에 대한 신뢰할 만한 의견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업체의 경험과 전문성을 조사하세요. 이전의 프로젝트와 경험을 토대로 업체가 얼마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여러 업체에게 예비 견적을 요청하고 비교해보세요. 견적에는 비용뿐만 아니라 일정, 자재, 서비스 범위 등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전의 작업물이나 포트폴리오를 확인하여 업체의 작업 품질과 스타일을 평가하세요. 계약 조건을 신중하게 검토하고 이해하세요. 모든 조건과 비용에 동의하기 전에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업체가 작업의 보증과 적절한 AS 기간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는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능하다면 업체와 직접 만나 상담을 진행하세요. 업체와의 대면 상담을 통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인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